넷플 볼 때 팝콘보다 이제 이것을 꼭 준비하세요. 여러분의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현옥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주제는 피부 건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이 블루 라이트 많이 들어보셨죠? 눈 건강에 안 좋다는 얘기 때문에 청색광을 막는 안경을 착용하시거나 이 휴대폰의 설정을 약간 노랗게 하거나 필름을 붙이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이런 블루 라이트가 눈뿐만이 아니라 피부 노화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의혹들이 계속 있어 왔는데요. 오늘은 이 블루 라이트와 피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휴대폰 자주 보시는 분들이나 넷플릭스 자주 보시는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요즘 블루 라이트는 우리가 재밌게 보는 모든 것들에서 나온다고 하죠. 휴대폰, TV, 컴퓨터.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사실 야외를 나가도 이 블루 라이트는 있거든요. 왜냐하면 하늘이 파랗죠? 바로 그 이유는 자연 블루 라이트의 근원이 바로 태양이기 때문입니다. 이 빛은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가시광선 중에서도 파장이 짧고 에너지가 강한데요. 태양광에서 나오는 자외선과 가까운 파장대를 지닌 빛인데 이 자외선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UVA의 파장이 320에서 400 나노미터고 이 블루 라이트는 380에서 500 나노미터죠. 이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 블루 라이트의 파장 범위도 비교적 짧습니다. 이런 정보 때문에 블루 라이트도 피부에 산화를 일으키고 노화를 촉진할 것이라는 의혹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런 의혹들이 사실이라면 하루 종일 선크림을 잘 발랐어도 집에 와서 깨끗하게 클렌징을 한 다음에 넷플릭스와 휴대폰을 하는 사이에 디지털 노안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의혹들에 대해서 진행되었던 연구 논문이 있는데요. 2018년 IFSCC에서 블루 라이트 임상평가법을 주제로 한 아모레 퍼시픽의 논문입니다. 이 전자기기에서 가장 많이 노출이 되는 블루 라이트 파장이 450에서 456 나노미터임을 발견을 하고 이런 블루 라이트 때문에 색소 침착이 진행이 됐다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요. 이런 결과로 아모레 퍼시픽에서는 블루 라이트의 효과적인 자외선 차단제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물론 연구의 주체가 화장품 회사였다는 제한점이 있기는 했지만 관심 있는 사람들은 솔깃할 만했죠.
그리고 이 이후에도 다양한 연구들이 이루어졌는데요. 이 이해 충돌이 없는 연구 중에 최근 거를 확인을 해보면 2023년에 중국에서 진행된 기초 연구에서 이 블루 라이트가 우리 피부에서 콜라겐 발현을 억제하고 MMP1의 증가를 통해서 콜라겐 분해를 촉진을 하고 다양한 TGF-베타나 JNK, EGFR과 같은 이 신호 경로를 통해서 피부 노화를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그 뒤로 아모레퍼시픽을 시작으로 다양한 화장품 업계가 현대인의 트렌드에 맞춰서 일반 자외선 차단 외에도 블루 라이트 차단에 대한 코스메틱 상품들을 내놓게 됐죠. 특히나 이 코로나 이후에 대면의 기회가 줄어서 이 화장품 사용은 줄어든 품목들도 있었지만 컴퓨터나 스마트폰과 같은 전자기기의 사용을 피할 수 없는 만큼 피부 노화를 방지하기 위한 블루 라이트 차단 화장품의 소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 자료는 인사이트 코리아에서 조사한 블루 라이트 차단 화장품에 대한 기대 효과인데요. 코로나 이후 디지털 노마드로 시작된 업무, 그리고 뗄래야 뗄 수 없는 현대인의 생활 습관으로 인해서 코스메틱 시장에도 또 하나의 기능성 라인이 생겨나게 된 거죠. 연예인들이 앞다퉈 하는 말 중에서 피부 케어 중에 야외 활동을 하지 않아도 자외선 차단제를 바른다고 하잖아요. 이런 연예인들처럼 꿀피부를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장시간 디지털 기기와 휴대폰 사용하는 직장인들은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기 위한 선크림이나 다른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도 여러 연구들을 보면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블루 라이트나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에 의한 피부 노화와의 직접적인 관계에 대한 다양한 연구들이 이루어질 텐데요. 또 좋은 소식들이 있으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보내시고요. 이 밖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꼼꼼하게 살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김현옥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